연구소에 임한결이 수십 명 있다 막 약간 이런 식으로.
Jingle bells, jingle bells, in the 사이로 Have a holly jolly Christmas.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왜 게스트 안 와요? 여기 사람이 비었는데.
오늘 누가 올까? 캐롤 부르는 거 보니까 산타 할아버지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선물 주러 오시나 보다.
I'm dreaming of a whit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게스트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와,
와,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도균이 형.
방금 재호가 캐롤 불러줬는데 캐롤 들어본 적 있어요? 재호 부른 거?
I'm dreaming of a white like the one
아, 지금 조금 어, 분위기 감당 못하겠어요.
제가 소화제가 필요했거든요.
I used to know.
그래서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요? 어, 아주 실물이 환하세요.
아니, 눈이라도 깜빡거리고 얘기해주세요.
난 진짜 영혼을 실어서 하는 말인데 사람들이 저 로봇이라고 생각하세요.
아, 네네네. 아, 너무 귀엽다.
민재 요즘 어떻게 지냈어?
저는 그냥 회사 다니고 학교 마지막 학기라 가지고 졸업 준비하고 있어요.
음.
요즘 직장 생활은 잘하고 계세요?
데이터 분석해가지고 문제 있는 원인 좀 추정하고 이런 거 하고 있고 이런 거 하고 있어요.
멋있다.
방송 이후에 회사에서 반응이 좀 어때요?
저희는 사내 메신저를 따로 쓰는 게 있어요. 가끔씩 웃긴 분들 있어요. 연구소에 임한결이 수십 명 있다 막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래서 <laughs> 소개시켜준다고.
소개시켜주겠다.
그, 아, 그리고 가끔씩 그거 있어요.
어...
원래는 이렇게 저희 팀에 조사 나오시는 거 되게 귀찮아하셨대요. 멀리 와야 되니까. 근데 요새 좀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아, 호구조사. 자, 쓰리에서 우리가 출연을 했다면 음, 미안한데 우리 둘밖에 없어.
네. 누구를 선택했을까? 첫인상만 봤을 때는 좀 진중한 분위기를 선택했을 것 같아요.
어, 그럼 나를 선택했겠네. 아, 나 피곤하네. 나 형 착각하지 마.
나는 난 줄 알았는데. <laughs> 아, 그래?
어, 규빈님.
민재 씨에 관한 댓글 다 보세요.
어, 저 웬만하면 다 봐요.
좀 재미있는 댓글들을 우리 모아봤어.
어, 떨린다.
그래서 빠밤
언니 왜 사개국어 해요? 한국어, 서민재 귀여워, 서민재 사랑스러워, 서민재 아름다워.
어, 너무 귀엽다. 귀여워.
한번 보여줘.
나이 이십팔 세 먹고 해도 돼요?
삼십삼 세에서 별거 다 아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laughs> 서민재 귀여워. 안녕하세요. <laughs>
오... 서민재 사랑스러워. 바디랭귀지.
서민재 아름다워.
아름다워.
뭐 이러고.
아름다워.
확실히 사개국어 못하는 것 같습니다.
민재 언니 누구 닮았다고 하긴 뭐하지만 진세연 배우님 닮았어요.
여자친구 유주 닮으신 것 같아요. 닮은 꼴이 굉장히 많네.
제가 두 분 다 물으면 비정상일까요? 진세연님, 유주, 유주얼 서스펙트가 뜨는데
저 정비 좀 받으려 하는데요. 가속 페달 밟으면 소리가 나는데 한번 봐주세요.
소리의 종류도 되게 많아서.
아, 근데 이게 저는 드립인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진지하게 차 정비해달라고 <laughs> 물어본 거예요?
어, 그런 것 같네요.
정비하러 왔다가 깜짝 놀라고 이러신 분 없으세요?
제가 고객 직접 만날 일은 잘 없어가지고.
뭐 중고차 사러 갈 때 같이 가달라.
어, 그것도 많이 받았어요.
그지 그지.
아, 저 근데 그거 안 당하는 방법을 좀 알아요.
어?
어, 어떡해.
막 옷을 약간 정비소에서 일하는 것처럼 이렇게 입고 간 다음에
난 되게 전문적인 이야기를 해주실 줄 알았는데.
민간요법이네, 민간요법.
다 부질없는 짓이고.
언니 한결 오빠랑 어떻게 됐어요? 알려주세요, 제발.
어, 지금 따로 뭐 연락하진 않아요. 지금은 각자의 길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한결 오빠 말고는 다 친구로 되게 잘 지내서 강렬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나와서 더 친해진 것 같고 여자 그 출연자끼리는 계속 잘 지내고 있고
음. 자신만의 직장생활 적응 방법 이런 거 어떤가요?
이분이 어떤 환경일지는 모르겠는데 나를 싫어할 사람이 있다는 거 인정해야 돼요. 다 사랑받으려고 하다가 너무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어, 지금 직장에 민재 씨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뜻이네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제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요.
왜 울어? 민재야, 왜 울어? 왜 울어? 울지 마, 울지 마.
<laughs>
근데 그게 되게 사이가 좋아 보이셔서 그때 연애 상담 해주셨던
잘 몰라.
집, 집은 따뜻하니?
지금
중요하잖아, 겨울이니까.
마치 삼촌과 조카처럼.
어, 근데 한 일곱 살밖에 차이 안 나요.
죄송합니다.
우리 선배들 마음 여린데.
근데 민재 레알 성격 좋은 거 티남. 데이트 한 번 가는데 지현, 가은 서포트 받고 저러니 철병왕 한결도 뚫치.
좋아요가 천 개나 달렸어요.
아, 이거 해명 타임 있어야 되는데.
비방용인가요?
아니, 아니요.
아, 민재가 사실은 성격이 안 좋다.
저는 장난 또 치는 거 좋아하고 막 그러는데 만나는 분들마다 어, 성격이 너무 좋으세요 이러니까 좀 가만히 있게 되더라고요.
강제 수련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요새 성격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러면은 어, 아니요, 성격 진짜 안 좋아요.
그렇게까지 얘기할 필요는 있을까요?
아, 근데 민재 성격 진짜 좋음. 여자 팬들이 많잖아.
제가 <clears throat> 제 생각에는 여자분들이 한 번씩은 겪어본 상황을 제가 겪어봤던 것 같아요.
음...
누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막무가내로 막 이렇게 표현하기도 어려운 상황. 몸도 힘들었고 막 정신적으로도 피곤한데 쉽지 않은 상황들이 계속 겹쳐지니까 쉬는 게 더 힘들지 않아요?
안에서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죠? 야근을 차라리 하겠다.
근데 또 그러면은 불안하죠.
집에 주구장창 붙어 있어야 돼. 일 그만두고 옷을 엄청 많이 사가지고
너무 극단적인 거 아니에요? 옷을 왕창 사가지고.
그렇게 해야 돼.
<laughs> 아, 진짜 웃겨.
한 시간마다 옷을 한 번씩 갈아입는. 요리 못한다고 부끄러워하던 민재 언니 어딨냐고. 너무 맛있어 보이잖아.
오삼불고기 만들었는데 근데 그거 진짜 잘 만들었어요.
오.
그거를 그때 했었어야 됐는데 두 분은 요리 잘하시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저희 요리 실력 발휘 좀 해볼까요?
왕.
사실 오늘 우리가 정말 특별한 공간에 와 있어요. 요즘 홈파티 많이 하잖아. 홈파티 하려면 이런 거 주방기기들 막 없는 거 있으면 그거 다 사야 되는데 공유 주방으로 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다 써도 돼. 접시도 있고 이런, 야, 이렇게 큰 어?
환풍기야?
Ventilation 시스템 이런 것들이 다 있는 프라이빗한 공간을 어디서 볼 수 있다고요?
키친하비오라는 곳이죠. 우리 본가 앞이라서 우리 집이랑 가까워.
송파 원어민.
그 여기 오면은 지나가다가 오빠 볼 수 있겠네요.
이제는 못 봐요. 이제는 양재로 와.
아,
형 집에서 연말 파티 해야겠다.
우리 집인데 왜 네 맘대로?
연말, 연말 파티 같, 연말 파티 같이 할래?
우리 키친하비오에 사는 거 어때?
형 집에서?
오빠도 오실래요?
이거가 아니라 인덕션이야.
왜 저러지 오늘? 네.
도균이 형 어떤 요리 준비했어?
어, 내가 준비한 거는 감바스.
어, 우와, 나 저 감바스 진짜 좋아하는데.
어...
아, 진짜요?
네. 그래서 그때
근데 되게 잘 만든 것 같은데? 그치?
맛도 맛있어.
그 추억을 제가 희석시켜드릴게요.
<laughs>
파스타도 있네. 파스타도 같이
어,
네.
한 거야? 진짜 뻔.
봉골레인가요? 알리올리오?
봉골레는 제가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알리오 올리오로 했던 걸로.
아.
네.
음, 진짜 뻔하다.
안 좋아하는 거 준비했어요.
봉골레 파스타 하나. 야, 빨리빨리 안 하냐?
진짜 저거 할 줄 알았어.
빨리 해.
빨리 <laughs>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네.
어, 형 이거 밀키트에서 그대로 준비해 준 것 같아. 이거 뭐지?
이거 진짜 밀키트예요?
<laughs>
아, 이거 나 이걸 다, 다 넣어요?
형, 내가 좀 도와줄까?
도와줘.
형, 내가 빵 구워줄게. 맛이 없.
제가 준비한 요리인데 어떻게 민재 씨가 지금 요리하고 계시네요.
나 되게 잘한다, 민재. 파슬리를 찾아라.
아, 맛있겠다, 근데. 그쵸?
자, 이렇게 요리를 하다 보면 정신이 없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핫템이 있습니다. 어디 갔죠? 제 핫템? 아, 여기 있네요. 국산바리. 가격은 삼만 원대. 여러 가지 요리 한꺼번에 할 때 손이 부족하면은 뭐가 눌러붙고 탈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휘젓는 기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신기하다.
두피 마사지기 아니야?
어, 두피 마사지도 되겠네.
아,
야! 아!
먹지 마.
오, 어, 신기하다.
도균 머리맡 감바스.
제가 방송 나간 거 말고 깨작깨작 했어요. 고구마 마탕도 하고 안 나갔는데 안 나간 이유는 있어요.
응, 응. 뭔데?
맛이 없거든. <laughs> 그러면 또 부끄럽단 말이에요.
마탕이 맛없게 되게 힘든데.
부끄럽단 말이야.
고개를 못 들겠어.
뭐라고? 오빠랑.
오빠랑 해서 너무 부끄럽다고.
오케이, 심박수, 심박수 게임.
민재 씨 감바스 좋아해요?
어, 내가 저 감바스 되게 좋아해.
감바스 입력. 빨리 봐야 돼.
아니, 아까 팔십구였잖아요. 지금 팔십이 됐는데요. <laughs>
민재 씨 얼굴에 풀 묻었어요. 뷰티풀. 너 뭐해?
저 오른손 주먹 줬어요.
화나신 건 아니죠?
백십육, 백십칠.
어, 적절해, 적절해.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자, 면이 익었는지 확인한 방법이 있죠.
어, 그 유명한
어, 이거 붙여보면 되는 거 아니야?
재호가 막 안 도와줘도 되는데 와가지고 면발 뒤에 던지고 이래서 초면이었는데 그때.
미끌미끌한가? 아, 맛있겠다. 이걸로.
감바스 완성.
<laughs> 아, 예.
진짜 거의 저희 부모님이 도와주신 것 같이 두 분께서 뭐 준비했어, 재호야?
와. 내가 그냥 간단하게 감자전으로 에피타이저, 메인으로 내가 햄버거 와플 해주고 그 와중에 곁들일 떡볶이.
또 있어? 막 이렇게 여러 가지 하면 반칙 아니냐?
감자야, 이게 감자라는 거거든?
아, 그 감자였구나.
강원도에서 어, 감자 튀김도.
저도 껍질 먹는 거 좋아해요.
음. 자, 이거 해주세요. 저는 딴 거 하겠습니다.
<laughs> 하다가 좀 힘들어서 저한테 그냥 버리시는 것 같은데?
네네네. 네, 하세요.
아이, 시키니까 해야지.
오, 잘한다, 잘한다.
네.
자, 저는 떡볶이를 만들 건데요.
들어가긴 들어가요.
떡볶이에 가장 중요한 건 육수를 내는 거죠. 어묵 국물을 티백으로 돼 있어요. 신기하죠? 비율을 알려줄게요. 다시다 일, 설탕 삼, 고추장이 일 점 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 떡입니다.
어이없.
아침에 갓 산 가래떡을 넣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은데?
진짜 맛있겠다.
와플기 활용한 크로플 이런 거 먹어봤어? 어, 크로플 때문에 갑자기 와플기가 인기가 많아졌어.
오, 엄청 좋아해요.
버티컬 와플 메이커 가격은 육만 원대. 햄버거를 넣고
저걸 햄버거를 넣고 닫는다고?
어, 신기하다.
음.
와플 기계로 사람들 많이들 해먹는 게 뭐 해시 포테이토, 크로플, 누룽지, 호떡, 인절미, 가래떡 넣어도 되게 맛있고.
음.
네.
네.
공평하게 제가 같은 손가락에.
하, 오늘도 설거지. 아, 제발 민재 씨랑 대사 씹었다 제가. 아, 제발 다은 씨가 걸려라.
오, 저런 말도.
아니, 내가 친 대사라는데 나 기억이 안 나. 아, 제발 민재 씨랑 걸려라. 내가 그렇게 돌직구를 날렸어요?
근데 심박수에 변화가 없어요. <laughs> 떨어졌어.
떨어졌어. 팔십사로 떨어졌어.
감정 좀 실어서 해봐.
민재 옷 브랜드 좀 알려주면 안 돼?
이거요?
어, 천사표 아니야?
올라갔어, 올라가, 올라가, 오!
오, 급증, 급증!
백십이. 아, 근데 오빠가 백십오까지 했었어요.
아, 그래?
응.
아, 근데 흉터 자국이 안 보이네. 날개 제거술 한 거 아니에요? 지금 난리 났습니다, 여기.
백이십삼!
백이십사, 백이십사.
교감신경이 흥분할 때 오릅니다. 화가 나거나 흥분하거나 당황하거나 이게 지속이 되면 병입니다.
어떡해요? 감바스가 잊혀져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지금 다 식었을 거 아니에요? 딱딱해져가지고. 어디 치워? 냉, 심지어 냉장고에 넣었대요. 그냥
냉장고에 넣었다고요, 감바스를?
냉 감바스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냉감.
시베리아에서 <laughs>
되게 불쾌해요.
와. 우리가 막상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되게 괜찮다, 그지?
되게 좋다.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는걸?
어, 진짜.
I'm dreaming of
또 시작했다.
아, 원래 계속 해주세요.
Christmas.
요 저희 짠해요.
짠!
짠! 반갑습니다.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반갑습니다. 어휴.
나는 떡볶이를 하나 먹겠어.
아, 저는 감바스를 먼저 먹어볼게요. 음,
음, 냉장고에 넣었다가 꺼내는 그런 냄새가 나는군.
맛있어요.
고마워요.
호기심을 자극하는 말일 것 같아요.
내 호기심을 자극하지.
제가 이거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네. 오, 되게 귀여운데?
이거 뭔지 알아요?
하트예요?
아니, 설마 하트는 아니겠지?
랍인데요?
<laughs> 라비, 어, 이렇게.
오, 우와. 나비가 잔인하게 살해당한 거. 어디 맛이나 한번 볼까?
과연 맛이 어떨 것인가? 음, 밀가루 맛.
음,
음.
왜 난 맛있지?
음, 맛있어요. 음.
아, 이거 햄버거 아니야, 그냥.
와플이라고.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 근데 와플 기계로 눌렀을 뿐인데 그 바삭함 식감이 있으니까 더 먹을만 해요.
저는 떡볶이. 뭐 새로운 시도도 좋지만 구관이 명관이라고.
오.
음, 제일 좋아하는 음식 있어요?
고기 좋아해요.
고기.
음, 해산물보단.
응, 고기, 육고기, 삼겹살, 목살. 아, 고기가 데이트하기에는 좀 그랬나? 그쵸?
아닌데요? 전혀 아니에요.
그렇구나.
아, 근데 저는 그거 진짜 해명하고 싶은 게 저는 그 데이트 좋았어요. 새로운 거여가지고 절도 잘 안 다니는 데니까 칼국수가 진짜 맛있어가지고 그거를 제가 방송 끝나고 주변 사람들한테 가라, 꼭 가, 가라 어, 했었을 정도로 추천을 해서.
음.
그 하우스 있다 보면은 막 신경 쓸 게 많으니까 밥을 못 먹는 사람들이 많아.
음, 초반에는 진짜 다들 안 먹었거든요. 왜냐면 긴장도 되고 그 적막한 분위기 속에서 밥 먹는 것도 좀 불편하고 해가지고 저 그래서 초반에는 저녁이 잘 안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에서 엄청 먹고 배 좀 채우고 들어가고 이런 적도 있었어요.
<laughs> 술은 누가 제일 잘 마셔요?
강열, 강열. 저녁마다 이 층에 라운지가 있는데 거기서 맨날 여덟 명 모여가지고 다가회처럼 맨날 모여서 막 나중에는 오늘은 안 하면 안 되냐?
다가와요.
막 이러는데 꼭 이렇게 한두 명이 모이거든요. 그러면 또 방 안에서 불안하단 말이죠.
진짜 밖에서 또 내가 없는 사이에 무슨 참사가 일어나가지고 내가 또 소외돼서 이런 고민을.
아, 그니까. 어, 그래가지고 진짜 피곤하고 다음날 출근 진짜 일찍 해야 되는데 가지고.
그러니까 일을 그만둬야 된다니까요. 일을 그만두고 그 안에서 살아야 돼.
저는 근데 그때가 좋았어요. 닭볶음탕 만들었을 때.
음.
그때 재밌었는데 드디어 뭔가 같이 둘이서 뭔가 해볼 수 있는 처음 그거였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그렇게 방송에 나갈 줄도 몰랐어요. 되게 엉망진창이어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속으로 진짜 울고 있었거든요.
못 쓰겠다.
뭔가 당황하고 막 그러면서 자기 진짜 모습이 나오는 거를 그런 모습이 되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게 솔직한 모습 저희랑 얘기하면서 좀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노력해보겠습니다.
다음 회에도 이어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이런 멘트 어때, 재호야? 라비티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여러분들 민재 온 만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다음 아이도 봐요. 안녕. 안녕.
안녕.